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사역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산을 넘고 물 건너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19장 1절 말씀부터 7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사울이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의 모든 신하에게 다윗을 죽이라 말하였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다윗을 심히 좋아하므로 그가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아버지 사울이 너를 죽이기로 꾀하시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아침에 조심하여 은밀한 곳에 숨어 있으라. 내가 나가서 내가 있는 들에서 내 아버지 곁에 서서 내 일을 내 아버지와 말하다가 무엇을 보면 내게 알려주리라 하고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 다윗을 칭찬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왕은 신하 다윗에게 범죄하지 마옵소서. 그는 왕께 득죄하지 아니하였고 그가 왕께 행한 일은 심히 선함이니이다. 그가 자기 백성을 아끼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을 죽였고 여호와께서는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큰 구원을 이루셨으므로 왕이 이를 보고 기뻐하였거늘 어찌 까닭 없이 다윗을 죽여 무죄한 피를 흘려 범죄하려 하시나이까. 사울이 요나단의 말을 듣고 맹세하되 여호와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거니와 그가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요나단이 다윗을 불러 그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고 요나단이 그를 사울에게로 인도하니 그가 사울 앞에 전과 같이 있었더라. 아멘. 우리가 세상을 사는 동안 우리는 어쩌면 세상 사람들이 누리고 살아가는 모든 것을 공통적으로 누리면서 살아갑니다. 많고 적음의 차이지 우리가 산다는 것, 우리가 활동하고 또 생활하는 모든 것들은 거의 모두가 대등소이합니다.
그러나 겉으로 보여지는 우리의 어떤 삶의 모습들은 뭐 거기가 거기인 것 같지만, 그러나 그 삶의 행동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 때에 사람마다 전혀 다른 모습으로 나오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특별히 본문의 말씀에 보면 이제 다윗과 이 사울과 다윗의 관계는 이제 어쩌면 그 딸을 중간에 둔 어떤 그런 그 사위와 장인의 관계입니다. 그 자녀를 통해서 가정을 이루게 한다는 것은 매우 어쩌면 그 인정할 만한 그런 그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할 수 있습니다. 믿지 못하고 신뢰하지 못하면 어떻게 내 자식을 줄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보면 이 사울과 다윗의 관계는 참 어떻게 보면 대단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모습들의 행동이 우리들 앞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결국 우리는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신앙의 자리로 돌아가면 그 답은 정확하게 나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거하시느냐, 아니면 하나님이 그 우리의 삶에 거하지 아니하시고 다른 것들이 우리의 삶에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모습들이 달라지게 됩니다. 결국 오늘 여기 말씀해 보면 다윗은 하나님의 그 능력 안에 가는 사람이었습니다. 사울은 악신, 곧 악령이 그의 삶을 지배했다라고 합니다. 요즘 참 많은 사건, 사고가 일어나고 참 정말 충격적인 그런 그 일들이 참 많이 우리 주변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얼마 전 길 가는 사람을 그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생면부지의 사람을 죽였습니다. 범인이 잡혔죠. 왜 죽였느냐? 그 살인의 동기를 물어보니까 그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악마가 내 속에서 죽여라, 죽여라. 이렇게 죽였다는 겁니다.
악령, 악마의 소리가 그를 지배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사무엘상 18장 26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계심을 사울이 보고 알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계심을 사울이 보았다. 그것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을 미워하고 죽이려고 그 부하들을 풀고 하는 그런 일들을 반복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떤 사람의 섭리나 계획을 보고 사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을 바라보고 살아갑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참 그런 많은 것을 느끼게 되죠. 하나님께서 그 요셉을 통해서 많은 일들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요셉을 통해서 더 많은, 더 크게 일어날수록 주변의 사람들은 요셉을 더 많이 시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온갖 모함을 하고 그에게 온갖 모함을 하여 그에게 그 죄를 뒤집어 씌우고 사람들은 그를 끊임없이 그를 누르고 억압하고 그리고 안 되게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계심으로 요셉이 형통한 자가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함께 하시고 형통케 하실지라도 그 형통의 과정, 그 형통케 하시는 과정을 지나기까지는 참 우리가 힘든 과정을 지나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참 난감하고 또 심히 우리가 갈등, 신앙적인 갈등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왜 나를 이렇게 하시는가 라는 것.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다윗과 사울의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 또 악령이 함께하는 사람의 어떤 그 결과, 그 차이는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어떤 결과를 나타내게 되죠. 말씀해 보면 다윗의 집은 점점 강하여져 가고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와 반대로 사울의 집은 갈수록 피폐해지고 결국 결과는 어떻습니까?
여러 과정을 다 차치하더라도 마지막 결과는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로 승승장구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 승승장구하는 삶이 오기까지 다윗에게는 감당할 수 없는 수많은 어려움들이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사울은 하나님이 주신, 그에게 주신 어떤 세상적인 권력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 그것을 사용했습니다. 그의 삶 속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사울의 마음은 결국 인간의 어떤 그 생각대로 살게 되었던 것이죠. 사울은 세상 사람들이 갖지 못했던 많은 권력을 가졌던 사람입니다. 거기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믿음이 있었다면 아마 사울의 삶은 그렇게 피폐한 삶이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어떤 삶을 선택할 것인가? 그 선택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지만 그 은혜 주시는 가운데 우리의 선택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고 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향한 그런 믿음의 삶을 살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이제는 내 생각이 아니라 내 계획이 아니라 내 경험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믿음 안에 살면서도 이것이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생각되어지지만 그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생각되어지는 것에 내 생각이, 내 경험이 자리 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타나는 것이 신앙적 갈등인 것이죠. 말씀대로 살면 문제가 없습니다. 말씀대로 살면 어떤 환난이 오고 고난이 오고 고통과 절망이 온다 할지라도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어떤 문제 속에서 내 생각을 자꾸 거기다 개입시키다 보니까 나중에는 하나님의 계획도 아니고 내 계획도 아닌 전혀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사울은 자신의 왕좌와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어떤 인간적인 방법들을 다 동원하지만 그러나 그의 결과는 결코 좋은 결과 선례를 남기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택하신 다윗을 통해서 다윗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가슴속에 담고 새기면서 말씀대로 살았습니다. 근데 말씀대로 살았더니 더 많은 고난이 환난이 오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윗의 시대뿐만 아니라 지금 이 시대에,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가장 중요한 신뢰 관계이지만 그 신뢰를 통해서 말씀대로 살다 보면 세상적으로 손해보고 살 수밖에 없습니다. 어제 말씀처럼 어제 주일 설교에도 주라, 그냥 주라는 것이잖아요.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주어라, 낮아져라, 겸손해라 라는 말씀이시죠. 내게 있는 것을 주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이 줄 수 있고 나눌 수 있다는 것은 참 어떻게 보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결국 오늘 그 사울이 그렇게 참 낮아지는 그런 모습을 보는 것, 결국 그것은 열등감이었습니다. 은혜 안에 살면서도 열등감 속에 살아가는 성도들이 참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많은 것을 가지고 있고 많은 것을 누리고 살면서도 열등감이 마음속에 자리 잡으면 행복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나 가진 것이 없어도 내 속에 열등감이 어떤 자존감이 높아질 때에는 세상의 어떤 삶의 모습과는 전혀 다릅니다. 우리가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십시오. 많아서 행복하십니까? 없다고 불행하십니까? 그건 어떤 세상적인 어떤 방법의 모습일 뿐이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사는 성도들에게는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닌 하나님의 그 말씀의 은혜가 내 삶을 얼마나 지배하고 살아가느냐라고 하는 것을 오늘 성경 끊임없이 말씀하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부르는 찬송 가운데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두고 가오리다 라는 것입니다. 내가 아파도 가진 것이 없어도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곳에는 거기가 바로 천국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잠언의 말씀처럼 먹을 것이 쌓여 있는데도 서로 싸우고 미워하고 질투하면 거기가 곧 지옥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사울의 마음은 언제나 두 가지의 마음이 존재했습니다. 사랑하는 마음도 있었고 미워하는 마음도 있었습니다. 주변의 사람들이 어떤 사울의 그 모습들을 참 많이 만류하고 조언을 했지만 그때뿐이었습니다. 그 아들 요나단이 끊임없이 그 아버지 사울을 향하여 그 다윗을 변호하게 하셨고 그 다윗을 변호했지만 그때뿐이었습니다. 결국 여러분, 우리가 어떤 세상적인 그런 방법으로 세상의 사물을 바라볼 때는 결국 오늘 사울의 마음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온전한 삶의 의미를 찾아가는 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사는 것입니다. 말씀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고 주의 성령님이 우리의 삶을 지배할 때에 오늘 하루의 삶도 참 행복하고 아름다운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했던 다윗의 마음으로 오늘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귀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되시고 구원의 주가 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새벽을 깨워주시고 주의 성전에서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는 날마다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 뜻대로 산다 하면서도 그러나 거기에 하나님의 생각이 아닌 내 생각이 들어가 있을 때가 참 많습니다. 오늘 사울이 하나님 앞에 선택받은 왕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셨고 모든 백성들이 인정한 사람이었지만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그의 왕좌를 지키기 위한 인간적 방법이 동원되어질 때에 그의 삶은 피폐해졌고 결국 악령이 그의 삶을 지배하는 처참한 결과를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악령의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분별하는 그 능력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말씀의 지혜를 주시고 삶의 지혜를 주시고 오늘 다윗처럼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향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하루의 삶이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고 나아갈 때 분명히 하루의 삶도 행복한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지금 우리 눈앞에 보이는 어떤 현상만 바라보고 있을 땐 탄식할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바라볼 때에 세상은 결코 우리를 굴복시키지 못하고 하나님의 그 능력 안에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거룩한 은혜를 누릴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엎드려 간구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그 간구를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 하나님의 가장 좋으신 방법으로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간구와 우리의 부르짖음이, 우리의 소원이 하늘 보좌에 아름답게 상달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 우리와 동행하실 줄 믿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